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지구가 여러 가지 기상이변으로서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게 다 인간의 욕망에서 비롯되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위에 조심하시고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4장 중에서 42절 말씀 한 절을 읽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다들 우려하시겠습니다마는 요즘 북한 김정은이 여러 가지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말 위협하는 것인지 그저 한번 해보는 말인지 전문가들의 견해도 엇갈리고 있어서 국민들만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외부로부터 어떤 어려움이 다가올 조짐이 있을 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준비하고 대응하는 것이겠죠. 1950년 1월에 미 국무장관 애치슨이 미국의 방어선에서 한반도를 제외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소위 애치슨 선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스탈린이 남침해 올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뜻밖에도 스탈린은 김일성을 앞세워서 남침을 하였죠. 그래서 6월 25일 기습 남침으로 인한 비극적인 6.25 전쟁이 발생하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고 비극이 일어났는지 잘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설마 소련이 남침을 하겠는가 이렇게 생각했던 방심과 안일함이 가져온 끔찍한 전쟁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도 우리가 만반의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다면 저들이 어떤 위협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가해 오든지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한의 위협보다도 더 심각한 것은 세상의 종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을 말씀하셨는데 그 종말은 두 가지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날에 대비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에게는 생명의 구원을 얻는 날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욕망에 따라 살면서 불순종했던 사람에게는 그날이 멸망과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다가오는 이 종말이 성경에 여러 군데 언급되어 있는데 이거에 대한 대응책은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읽은 말씀에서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깨어 있다고 하는 것은 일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갑자기 몰아서 어떤 일을 이벤트 하듯이 하는 것은 깨어 있는 게 아닙니다. 평상시 일상 속에서 기도하고 거기서 말씀의 사람이 되고 거기서 주님의 뜻을 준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깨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초병이 파수하는 사명을 감당을 할 때 깊이 잠들어 있다가 갑자기 30분 동안 깨어있다고 그게 깨어있는 거겠습니까? 계속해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깨어있다라는 말은 일상의 신앙생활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종말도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언제 오실는지 알 수 없죠. 여러분, 이 종말의 이야기는 꼭 세상의 종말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의 종말도 있지 않습니까? 언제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언제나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신앙생활 하는데 최선의 좋은 방법은 새벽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당에 오셔서 하시든지 아니면은 댁에서 영상으로 하시든지 어떤 방식으로 하시든지 평상시 일상 속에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깨어있는 것이고, 언제 어떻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나라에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깨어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그것이 일상이 되어 어떻게 우리에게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맞이할 준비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독한 추위 속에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